예, 반갑습니다. 오늘이 7월 16일 됐습니다. 이제 음력으로 이제 지난 7월 14일 가늠제 지났고, 오늘이 이제 7월 21일 날이 초하루 딱 중간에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백중 오늘 입재를 해서 양력으로 9월 2일 날, 음력 7월 15일 날, 올해는 윤 5월이 있어서 윤 4월이 있어서 이렇게 조금 늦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초제가 간격이 좀 길죠. 오늘 입재를 해서 정상적이면 이제 매주 수요일 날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있는 것인데, 연운사는 입재와 해양은 날짜를 맞추지만 나머지 초제부터 육제까지는 매주 일요일 날 오전 10시 30분에 시작합니다. 늘 백중을 합니다. 뭐 조상님을 위해서 천도 한 번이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신 분이 있겠지만, 우리가 자기 생일도 마찬가지고 또 잔치도 마찬가지고 여러 가지 설이나 추석이나 우리가 몇 차례 조상님과 살아있는 분들을 위해서 정성을 모으는 시간들이 있습니다. 불교에서 영가님을 위해서 매달 음력 지장제일제마다 이렇게 하고, 특히 백중 때는 성대한 어떤 우리 정성을 모아서 이렇게 하는 의미 있는 날이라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천도라는 것은 쉬운 것이 아니다. 깨달음이라는 것이 뭐 한 번 우리가 죄를 지는 깨달을 것 같으면 누가 그걸 어렵다고 하고 수십억 급의 세월을 수행을 해도 부족한 이런 표현을 할 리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우리의 습관 하나 고치는 것도 참 어렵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코로나 상황 때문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좀 얽혀 있고 참 예기치 못한 이런 상황들이 발생하고 있는데, 한편으로는 또 뭐 백신, 또 치료제 이런 이야기들이 내년이다 이렇게 이야기 나오다가도 최근 어제 뉴스에 보니까 미국에서는 3만 명 백신 했는데 100% 항체가 형성됐다 이렇게 나옵니다. 어쨌든 심각한 상황도 하고 있지만 거기에 맞춰서 인간이 어떻게 또 그걸 또 살아갈지 여러 가지 고민들을 하고 있습니다.
또 며칠 전에 어제 그제 백중 수요일날, 오늘이 목요일이고 어제죠. 어제 뭐 잘 아시죠? 서울시장 박원순이라는 서울시장이 또 자살을 하고, 코로나 때문에 어려운데 뭐 좋은 일로 이렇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어떤 힘이 돼야 되는데 서로가 실망하고 힘든 삶들을 지금 살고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서로 뭐 보기에도 좀 별로 듣고 싶지 않고 이야기하고 싶지 않는 것들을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는 시대가 돼서요. 좀 그렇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오늘 아침, 어제도 한 3시간 정도 오후에 한번 걸어봤고, 오늘 새벽에도 어제 이제 그 몸을 그대로 유지하기 위해서 한번 새벽에 일어나서 3시 반에 일어나서 청계천을 걸었는데, 그 이명박 대통령 우리가 많은 욕들을 많이 했는데, 청계천을 제가 한 이렇게 쭉 보통 동대문 정도까지만 걸었지 그 뒤로는 안 가봤어요. 근데 오늘은 쭉 한 8km 앞으로 쭉 나가봤더니 정말 나무들이 엄청나게, 이거는 강이, 천이 아니고 강이다 할 정도로, 벌써 10년이 넘은 상황이죠. 10년이 넘어서 나무들이 아주 크고요. 그 앞에 조금 더 가면 서울 시민의 숲이라고 연결되는데, 거기 조금 가기 전에 거기는 거의 강 정도 됐고 풀이나 이런 것들이 잘 돼 있고, 뭐 이런 좀 코로나나 이런 것 때문에 그런데, 제가 어제 오후에도 가보니까 한강 주변에 우리가 전두환 뭐 전 대통령 여러 가지 걸로 욕들 많이 하고 있지만, 한강 주변에 가보니까 정말 세계적으로 이렇게 주변이 잘 발전 이렇게 해놓은 것들도 잘 꾸며놓고, 세상에 그런 이렇게 잔디가 다 있고 거기에 조그만 이렇게 못에 이렇게 땅에다 못을 박는 텐트 천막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 펼치면 되는 그런 천막은 가능한 것 같아요. 그래서 가족들이 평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가족들이, 세상 이렇게 살고 있는, 나도 처음 한강 그것을 걸어봤고, 또 그런 한 어제 또 한 십몇 킬로 걸었는데 다양한 사람들이 살고 있고, 평일에도 건강과 자기 어떤 여가를 이렇게 즐기고 있는 분들이 참 우리 한국에도 이제 많아져 있구나라는 것도 보고 세상이 참 새롭게 보여지는 것도 있었습니다. 오늘 아침 또 새벽에 걸 때도 그렇게 그 서울시의 그런 그 위에 옛날에 고가가 있어가지고 뭐 교통 이렇게 했었는데 그걸 다 철거하고 그 많은 새벽 4시, 5시, 4시 넘은 조금 굉장히 이른 시간인데도 많은 4시 좀 넘으니까 많은 분들이 나와서 운동하고 또 곳곳에 운동실이 있어가지고 어쨌든 참 한국이라는 나라가 많은 부분에서 풍요로워질 거라는 생각, 또 사람을 위한 여러 가지 시설들이 만들어져 있다라는 생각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뭐 이제 TV나 영화를 통해서 그 뭐라 하죠, 유럽이나 미국 이런 데를 보면은 막 이렇게 뭐 공원에서 걷고 그럼 우리는 저런 게 필요할까 할 정도로 바쁘게 살아왔다고 볼 수 있는, 지금은 그렇지 않는 생활을 살고 있다. 그래서 물론 또 저희가 이쪽에는 비가 그렇게 많죠. 오지 않았죠. 지난주에. 그런데 경상도 이쪽에는 비가 엄청 많이 왔나 봐요. 그래서 산사태가 붕괴가 돼서 무너져오고 사람도 이렇게 죽는 이런 상황까지 있는데, 어쨌든 자연의 어떤 그 힘은 굉장히 크다라는 거. 한번 저도 이제 그 큰 것이 98년도 아마 8월 6일 날로 제가 기억을 해요. 98년 8월 6일 날인가 8월 7일 날 이렇게. 그때 제가 파주 보광사에 있었는데요. 비가 내리긴 내렸는데 제가 이제 저기 고성에 건봉사라는 사찰에 무슨 만일 결사 뭐 축제를 한다 해서 거기를 다녀 가려고 제가 갔는데, 그때 이제 아는 스님은 저는 이제 가고 1박 2일로 저녁에 올라왔는데 비는 오는데 제가 있었으면 제 방에 잤을 것인데 제가 없어서 다시 밑에 이제 그 개울가에다 이렇게 통나무집을 지어놨던 것이죠. 그런데 비가 얼마나 왔는지 자기는 새벽 1시나 2시에 자기 몸이 붕 뜨는 걸, 그러니까 자기 몸이 붕 뜨니까 이게 뭐지 하는 순간에 그 송두리째 자기 몸이 그 물살에 그냥 처박혀. 그러니까 이 통나무는 순식간에 없어져 버리고 그 집채만한 바위가 막 이렇게 굴러와. 그래서 그 어마어마한 그 개울가, 이렇게 저도 이제 파주보광사 개울가 있는데 그래도 컸는데 그보다 그 큰 물이 오고 나서 한 1m 가까이 이상 더 깊게 이렇게. 그러니까 그만큼 그 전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흙이나 이런 것들이 티격태격 쌓였다. 근데 그게 확 파여가지고 거의 제가 볼 때 1m 이상 깊어졌어요.
아마 그리고 그 위에 군인 초소가 있었는 부대가 미사일 기지라고 해가지고 대공 초소가 있었는데 거기 있는 경비가 그냥 이 땅이 한 50m에서 한 70m 정도 되는 그대로 확 이렇게 그냥 주저, 그러니까 그냥 딱 내려앉은 거죠. 그러니까 멀리 봐도 그게 흙이 내려앉는다는 것이 보이는, 그 나무도 있고 풀도 있었는데 그게 싹 그대로 꺼진. 그러니까 거기 서서 보초를 서는 두 사람 그대로, 한 사람은 며칠만 찾았고 한 군인은 두 달인가 몇 달이 지나서 찾았긴 찾았어요. 그래서 천도저 조계사, 봉사 지내고 그랬는데, 자연이라는 것은 굉장히 무섭다. 그러니까 물이 쫙 지나가면은 우리가 무릎 정도 물이 차면은 우리는 건너갈 수 없습니다. 다 휩쓸려가 버려요. 무릎하고 이 사이 정도로 물이 온데도 물살이 엄청 세더라고. 괜히 뭐 펌 잡고 가다가 뒤져. 자연 앞에서는 절대로 뭐 자기가 펌 잡을 일이 절대 아닙니다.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것이지. 불은 뜨거운데 도망가는데요. 물은 그냥 해볼까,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해요. 그러다가 순식간에 이렇게 큰 재난을 당한. 지금이 이제 7월달인데 꼭 큰 일은 7월달 장마철보다 오히려 장마 끝난 다음에 그 이제 뭐 우리가 7월 말에서 8월 초에 이제 그 장마도 개고 이제 뭐 피서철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요즘 휴가를 하는데 그때 꼭 비가 타격을 많이 줍니다. 사람도 많이 목숨을 잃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늘 조심하시고 그런 것을 위해서 우리가 조상님을 잘 모셔야 됩니다. 조상이 보살핀다는 말을 우리는 우습게 하지만 살핍니다. 그러니까 내가 인지하지 못한 존재들이 늘 그렇게 그런 존재를, 아니 그 우리 이야기도 잘 아시잖아요. 백중인데 과거 보러 가는 사람이 가다가 그 잠잘 집이 없어서 뭔가 허물한 허술한 뭐 오두막인가 뭔가 거기서 있는 자는데 아침인가 저녁인가 그 보니까 옆에 묘가 있었잖아요. 근데 묘가 너무 풀이 막 무성해가지고 야 참 이거 너무했다. 거기에도 이렇게 좀 지나면서 자기가 과거 보러 갈 사람이 우리한테 맞죠? 그 시간에 책 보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런데 뭐 때문에 그런지 몰라. 공부를 안 해서 그러니 뭐 하여간 거기 풀을 다 이렇게 뜯어주고 비워주고 그랬다. 하여간 그 풀을 뻗었다는 거예요. 긴 풀을. 결국 그래갖고 어떻게 했어요?
뭐 장급제를 할 정도로 이렇게 하고, 또 실제로 그 누구죠? 그 이성계가 명나라로부터 우리가 그 임금을 인가를 못 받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했을 때 어떤 분이 이제 가다가 그 어디죠? 북한 쪽에 있는 그 소황사라고 어딘가 거기 절에 그 아니 공양 올리고 자기가 잘 무사히 올 수 있도록 이대로 하고 갔는데 실제로 그 사람 목도 쳤는데 목을 세 번이나 쳤는데 목이 안 쳐졌다. 그 나중에 이제 그 다시 돌아오면서 그 절을 들렸는데 그 석불 부처님 목이 칼자국이 세 번 이렇게. 그러니 안 들었어요? 불 안 들어, 들어놓고도 모르는. 그러니까 절에 법회 잘 안 나왔다는 뜻이에요. 내가 이야기를 한 몇 번을 했어, 몇 번을. 근데도 몰라. 그래서 조상님을 위한 이런 것들이 우리는 보이지 않고 내가 인지지 못하기 때문에 없다고 판단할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수많은 스님들이나 또는 정신력이 이렇게 뛰어난 이런 우리가 말하는 이제 그 샤머니즘이라고 보통 샤먼. 그러니까 우리 뭐라 무격, 그러니까 무당이란가요? 그 뭐 있자 쪽집게 뭐 이렇게 뭐 그런 분들 정신력 이런 분들은 인지를 해요 가끔. 그 접신된다고 하잖아요. 접신 내지 강신 이렇게 된다 그러는데, 그런 정신세계를 갖고 있는 분들 또는 옛 스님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조상님 반드시 잘해야 된다. 그래서 꼭 보답을 하니까요. 절대 조상님 우리한테 해코지를 안 해요. 해코지를 하질 않아요. 절대로. 우리한테 병이 나타난 것은 해코질이 아니고 뭐라 했죠? 하소연. 하소연. 그러니까 내가 자주 아파. 내가 늘 인정이 많은 사람한테 그런 것이 이제 달라오죠. 그러니까 저처럼 매몰차면 잘 안 와. 뭐, 국민 뭐, 속아보죠. 잘 안 와. 어쩌다가 올해 한번 나타나는데요. 그래도 뭐라 했어. 이렇게 꿈에서도 꼭 아버님 하는 것이 꼭 그렇게 하냐고 이렇게 뭐라 했는데 깨어나와서 좀 후회를 했죠. 그렇게 뭐라 하지 않을 것인데. 그런데 조상님들이 우리한테 이렇게 하는 것은 해코질이 아니고 자기 하셔 내가 가야 되는데 어딘가 이제는 더 이상 머물러서 너무 힘들다는 것이죠. 너무 세상에 한이 많고 집착이 많고 풀어야 할 것이 많아서 남았는데 그걸 해결도 못해. 실제로 안 돼. 이제 자기가 인간의 육신을 갖고 있었던 상황하고 인간의 육신이 없는 상황에서는 이건 완전히 다른 거예요. 문도 못 열어 자기가.
어떻게 문을 열어? 우리가 문 열어주고 불러주고 여기 앞에서 들어오세요 해도 못 들어와. 자기 명패가 붙어 있으면 아, 그때는 이제 당당합니다. 우리 딸이 우리 뭐 며느리가 이렇게 붙여놨다고 들어오는데 안 붙어 있잖아요? 다른 사람 들어오면 또 쭉 밖에서 뺑 돌아. 아이, 자네 가서 좀 뭐 차도 마시고 스님 법문도 듣고 들어가세요. 그래도 어째요? 못 들어온다니까요. 그걸 몰라 사람들이. 자기가 안 왔어도 명패를 이렇게 올려놓으면 어떻게 돼요? 당당히 들어온다니까요. 우리 딸이 오늘 바빠갖고 나만 이렇게 초청해갖고 안 왔어. 이렇게 하는데 여기에 앉아놓고 명패를 안 붙여놓으면 출입 자격증이 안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우리는 그걸 모르니까 그렇게 사는데 자기가 죽어보면 알아. 죽어서 보니까 여기 연운사 왔는데 몰라? 우리 딸도 없고 알도 없고 자기 이름도 없어. 한 번도 백중이 중요한 이런 이야기를 안 했으니까 딸이고 아들이 관심 있어요 없어요? 없어. 그러니까 다 골치 이제 좀 심각해. 이게 저한테 잘 보이면 제가 가끔 이렇게 아는 분 붙여, 스님도 돌아가신 스님도 붙여놓고 저 인연 있는 이런 사람 붙여놓기도 합니다, 제가. 그래서 그렇지만 그래서 평상시에 이런 함께 백중 때 일요일 날 할 때도 한번 가족 함께 오세요. 이런 것들이 돼야만 이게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면서 다음에 누구를 이야기해 바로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필요한 일을 하는 거예요. 서로가 위해서. 그래야만 내가 또 아들이나 딸이나 손자한테 힘을 줄 수가 있어요. 그건 뭐가 돼야만. 자기도 못 가는데 어떻게 힘을 줘? 이게 삶교육인데 삶교육을 못해 우리는. 죽어있는 교육. 나 죽으면 누가 나를 위해서 뭐 해줄까? 재산이 남기고 그런 게 훨씬 그것보다 중요한 것이 이런 것입니다. 관례적으로 하는 것. 사리불아 또 극락세계는 항상 가지가지 기이하고 묘한 여러 빛깔을 가진 백합, 공작, 앵무새, 사리새, 가르며, 공명여 등 이렇게 우리가 나타난 백합도 훌륭하고 공작도 오늘 제가 그 밴드에 봤죠, 새. 그걸 뭐라고 하죠? 내가 보기에는 백로보다는 애가리가 날아가면서 나한테 뭐라 해서 꽥. 아, 그래 소리 듣고 꽥 하면서 아, 그래서 쟤를 애가리라고 갔구나. 소리 듣고 꽥 하면서 날아가. 이 자식이 오면은 가만히 있다가 내가 가면 또 따라서 날아가. 또 갔다가 또 한 바퀴 돌고 와서 간자로 또 와서 이렇게 있길래 제가 오늘 백중 입재인지 알고 그러나.
또 그래서 제가 사진을 찍어서 그 이제 뭐죠, 이렇게 징검다리 위에 이렇게 있으면서 저를 또 보고 뭐라고 이렇게 꼭 쳐다보고 있다가 내가 가면 또 가고 사진을 찍었어요. 그러니까 백합, 공작, 앵무새, 사제, 가릉빈가, 공연 이런 새만 있겠어요? 다른 새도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표현만 이렇게 기술했을 뿐이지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새까지도 그 극락세계는 화현에서 나타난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새들이 밤낮 육시로, 밤낮 육시로. 그러니까 24시, 24시간, 육시란 말보다는 실은 하루, 우리 말로는 24시간 온종일 이렇게 이야기해도 돼요. 항상 그 아름다운 소리가 나오고, 그래서 오근, 오근 오력, 칠보리분, 팔성도분, 이것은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기초, 기본 교리 또는 법수라고 보통 우리가 이제 표현하는데, 인간의 몸에서 있는 걸 가지고 그것을 이용해서 소리, 귀로는 어떤 것을 들어야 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귀로는 어떤 힘을 발휘할 것인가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청정한 소리, 지혜의 소리를 귀로서는 들어야 된다 라는 것이 힘이고, 또 칠보리분이고 팔성도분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보통 우리는 오근이라는 말은 육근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죠. 육신에 해당하는 것은 오근이죠. 육신, 의를 뺐기 때문에. 생각, 마음이라는 것을 빼면 아니, 비설, 신, 여기가 오근에 해당돼요. 다섯 가지 뿌리. 그 나라 중생들은 그 소리를 들으면 부처님을 생각하고 법문을 생각하면 스님들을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는 무슨 소리가 나면 새가 울든 바람소리가 날든 그분들은 늘 거기에 있는 분들은 수행을 생각하고, 뭐 돈을 어떻게 벌 것인가, 뭐 오늘은 옷을 어떤 옷을 살 것인가, 이런 걱정을 할 일이 없어. 그걸 생각하는 순간 자기가 원하는 옷이 딱 우리가 말하는 옷이 그대로, 아니 필요한 옷이 입어지는 돈이 필요 있겠어요? 먹을 걸 생각하면 그 맛을 느끼면서 배가 불러진다. 그렇게 그러니까 아무 고통이 있다겠 또 없다 했어요. 고통이 없다. 그래서 그분들은 늘 생각하는 게 수행과 지혜를 터득하고 이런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사리불이여 어찌하여 저 부처님 아미타불 하는 줄 아는가? 사리불아 저 부처님의 광명이 한량없어 시방세계를 두루 비추매 조금도 걸림이 없기 때문에 아미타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량광, 무량광 이 말 함축한 것이 아미타불을 해석하면 아미타라는 말을 해석하면 범어로 산스크리트에서 되는 그거를 번역하면은 무량광, 햇빛이 그대로 한계 없이 햇빛을 비추게 되고, 그러니까 공간에 한정이 없다는 뜻입니다. 언제 어느 곳이든지 아미타 부처님은 계신다는 뜻이고, 무량수라도 하죠. 수명이 어째 한정이 있다 해서 없다 했어요? 아미타 부처님 수명의 한정이 없다. 화엄경에 보면 이게 이제 밑에 화엄경 무비스님 제6권 116페이지부터 119페이지, 제가 책을 나와봤는데 그 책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보살능주 일모단 한 터럭, 한 터럭 부처님의 백호 여기 미간에 요 터럭이 하나 있는데 요 털을 백호라고 해요. 부처님의 어떤 이야기를 할 때 가끔 터럭, 털, 털끝 이 한 일모라는 표현이 많이 등장해요. 일모라는 것이 우리가 말하는 털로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고 원래는 부처님의 한 말씀, 부처님의 한 경기, 부처님의 어떤 가르침을 통괄해서 부처님의 일모라고 표현을 하고 있다. 부처님 말씀 말씀마다 거기에 능히 보살님이 머물고 계시니, 그러니까 부처님 가르침을 의지해서 부처님 가르침 속에는 반드시 부처님 가르침에는 보살님이 늘 등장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 가르침이라 말은 실천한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부처님 가르침을 실천하는 사람은 바로 보살이라는 것이죠. 부처님의 가르침을 인욕해야 된다 이야기를 듣고 인욕하면 뭐가 돼요? 인욕보살이 되는 것이죠. 자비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듣고 자비를 실천하면 자비의 보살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부처님의 가르침에 듣고 부처님 가르침을 듣고 늘 실천한 분이 있다라는 것이죠. 거기에 그래서 보살님이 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시방세계에 늘 있고 그런 흔들 진동이 있다는 것이죠. 울림이 있고, 그러니까 진동이 나쁜 것일 수도 있고요. 그것을 그러니까 우리가 천둥 번개 치면 대부분 뭐죠? 와, 환희예요. 그런데 그 뭐 10월 달에 뭐 한강에서 폭죽 터뜨리면 뭐죠? 꽝 소리 나고 뭐죠? 놀래요, 환희예요. 막 그때 폭죽이 탁 터지고 그러는데 폭죽은 안 터지고 저 북한에서 포슬 나오면 어떻게 돼요? 막 좋다 이렇게 해요? 아이고 나 죽겠네 하고 이제 어떻게 빨리 도망가듯이 김포 이사 오지 말자니 일로 왔다고 막 또 서로 싸울 수도 몰라. 그런데 그런 진동이, 그 진동이 결국 부처님이나 보살 또는 보살의 그 행원에 의해서 이렇게 또 이게 진동이 있는데, 하지만 그 중생으로 놀라지 않게 한다. 결국은 이것이 청정한 방편이다. 그래서 그 고통에 빠진 중생을 건져내기 위해서 이런 진동을 일으키고, 그래서 그러한 것을 방편, 여러 가지 방편을 써서 중생을 구제한다는 것이 이 이야기.
부처님은, 보살님은 어느 조그만 것이 됐든, 그러니까 연운사가 뭐 화려하다고 해서 보살님이 계시고 이 보살님이 더럽다 해서 떠나고 그런 것은 아니다는 것이죠. 보살님은, 부처님은 어느 어떤 시간에도 늘 우리 곁에 있으면서 우리를 살피고 도와주려고 노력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백중 때는 조상의 어떤 모습으로 부처님이나 보살님이 우리 곁에 온다는 것이죠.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백중 입재를 해서 우리가 하는 동안 열심히 조상께 빠지면 안 돼. 하여간 한번 빠지면 참 부처님이나 보살님은 섭섭해 생각을 안 해. 누가 섭섭해 생각해요? 조상님. 조상. 네. 참 한 번만 더 그때 왔으면 내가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그게 타임이 늦어지면서 일이 일주일이나 1년이 늦어져. 우리 생각은 한 찰나지만 이것이 이루어지는 궤도가 다시 돌아오려면은 한 바퀴 돌아갈 찰나에 딱 됐으면 그때 됐는데 그 지나가면 어째요? 이 주기가 한 달 될 수도 있고 다시 돌아오는, 또는 1년이 될 수도 있고 있다라는 그것을 우리는 몰라. 난 한 번 빠졌는데 한 번 빠졌는데 어쩌다는 거야. 다시 그 뒤에 줄 서는 사람 어째요? 1000명이 서 있는 이유, 뭐 10,000명이 서 있는 그 알아요 몰라요? 몰라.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한 번 빠졌는데 그 주기라는 텀을 우리는 놓치게 되면 굉장히 많이 기다릴 수 있다. 그러니까 집중할 때는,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바위를 뚫거나 뭐 할 때도 집중을 해가지고 막 할 때 해야지, 하다가 막 하다가 막, 그 뭐죠? 계속 제자리로 가는 거예요. 다시 또 제자리로. 우리 한 것은 많이 적어요? 많이. 할 때마다 열심히 해서. 그러나 끝까지 한 적이 있어요 없어요? 끝까지 한 적이 있어요 없어요? 끝까지 한 사람은 뭔가 이렇게 앞으로 나가는데, 하다가 5번, 뭐 7번 중에 한 번, 에이, 한 번 빠지고 두 번 빠지고, 한 번 빠지고 두 번 빠지고 못해요. 그게 제자리로 가버려요. 그게 어려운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일을 진전하는 가운데 전력 투구하는 것이 쉽지 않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특히 코로나 이런 상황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렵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중요한 길이 있다면은 기도라는 길을 통해서 우리는 어려운 상황을 극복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에 대해서 전력 집중을 해야 되겠어요, 말아야 되겠어요?
해야 돼요.
말로만.
또 뭔 핑계를 대서라고 하죠? 해필이면 올해 윤다에 껴가지고 7월 말 8월 달에 내가 어디 가야 되는데, 가족들과 가야 되는데 생각을 해야 안 해요? 가면 안 돼, 이번. 일요일 날은 피하고, 일요일 날은 피하고, 월요일 날 가든지, 금요일, 토요일 날은 돌아오든지, 이렇게 그런 각오가 있어야지 뭐가 되든 말든지 하죠. 뭐 그런 결심과 그런 각오 없이 뭔 일을, 그것도 바란 것도 적어요? 안 적어. 대부분 큰 거예요. 큰 거는 해놓고는 자기 하는 노력은 쥐뿔, 개뿔만 해놓고는 그러면 이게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올해는 더더욱 어렵지만 마스크를 쓰는 사람이 위험하겠어요? 마스크를 쓰고 있는, 아니, 안 쓴 사람이 위험하겠어요? 쓴 사람이 위험하겠어요? 제가 위험에 노출된 거예요. 거꾸로. 마스크 쓰면 일단은 자기는 안전해. 자기는 어떤 경우도 자기는 안전해. 그게 몇 가지로 지금 증명이 돼 있잖아요. 몇 가지로. 그래서 뭐 물류센터도 그렇고 뭐 판매하는 것도 그렇고 뭐 스포츠센터도 그렇고 하여간 마스크 쓴 경우는 100% 안 걸렸다는 것이 검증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위험하다는 핑계 대지 말고 마스크 쓰고 뭐 덥든 춥든 어쨌든 마스크 쓰고 계시면은 일단 자기는 보호된다. 그리고 손 잘 씻고 하면은 예, 설사 여기 이 가운데 누군가가 걸렸다 하더라도 그 위험에서부터 자기는 이렇게 보호될 수 있다. 그러니까 너무 주눅들지 마시고 겁주지 마시고 이렇게 열심히 와서 기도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짧게 오늘 백중 빨리 끝내고 이렇게 혼란 때문에 했는데 오늘은 일부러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마치겠습니다.